손흥민은 XG, 예상골, 가치를 기준으로 보면 프리미어 리그 선수 중에서 골을 넣을 확률이 가장 높은 선수로 나타났습니다. 그의 골 확률은 44.1%로 매우 높은 편이며 이는 그의 뛰어난 득점 능력을 반영한 것입니다. 뉴캐슬은 XG 가치를 활용하여 프리미어 리그 순위를 예측한 결과 현재 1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아스널, 첼시가 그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XG 값은 남은 경기를 예측하는 데 중요한 지표로 활용되며 뉴캐슬이 현재 1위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토트넘의 시즌 성공은 손흥민 외에도 다른 선수들이 득점에 기여하는 것에 크게 의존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의 득점 능력은 뛰어나지만 팀이 우승하려면 다른 선수들도 득점을 기여해야 합니다. 현재 손흥민은 높은 지역에서의 득점 능력을 개선하고 있으며 그가 골을 많이 넣는 이유 중 하나로 그의 향상된 포지셔닝과 득점 능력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지난 시즌과 달리 높은 지역으로 뛰어들어가는 경향이 더욱 강화되면서 그의 득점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향상할 점이 있다면 페널티 지역에서의 득점 횟수인데 그 예외를 제외하고 보면 손흥민은 뛰어난 득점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시즌 성공을 위해서는 손흥민 외에도 다른 선수들이 득점에 기여하는 역할이 중요하며 그들의 공격력을 끌어올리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손흥민의 뛰어난 득점 능력은 팀에 큰 기여를 하지만 다른 선수들도 득점을 넣어줄 때 토트넘의 성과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